이거 내보내주라. 자, 내가 남자한테 선물을 받았단 말이야. 뭘 선물을 받았냐면 록시땅에서 시아버터 핸드크림하고 립 세트를 받았어요. 누구한테 받았느냐? 내가 되게 사랑하고 애정하고 아끼는 이사장님께서 주셨단 말이지. 빠밤. 자, 왜 받았냐면 이게 스토리가 있어요. 근데 기니까 생략하고 다른 사람이 받을 수 있는 선물을 제가 뺏어서 받았어요. 써니님 미안해요. 그날 다른 사람들도 선물을 받았는데 제가 제일 좋은 선물을 받게 됐고요. 물론 스틸한 것 같지만 써니님 미안해요. 어쨌든 받았습니다. 그래서 개봉을 해보려고 해요. 우리 이사장님이 주신 록시땅. 내가 우리 사장님한테 받은 거 내가 모든 사람들한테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내가 카메라를 켰잖아. 근데 이게 또 안 들어가면 또 되게 은근히 섭섭하다. 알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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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록시땅 거 처음 써본단 말이에요. 자, 저는 막 브랜드 막 이런 거 가리지 않고 그냥 보이는 거 쓰고 막 그냥 싼 거 이렇게 막 쓰고. 핸드크림, 그다음에 립. 오! 되게 휴대용으로 이렇게 가지고 다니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제 파우치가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거기에 넣어 다니면서 화장실을 갔다가 손을 씻고 나면 너무 손이 시렵단 말이죠. 그래서 휴지로 닦아요. 휴지로 닦으면 건조해. 어떡해? 얘를 발라줘야겠네. 누구를 생각하면서? 사장님을 생각하면서 발라야겠어요. 매일매일 손을 씻으면서 사장님 생각을 하겠습니다. 하루에 한 번은 손을 씻겠죠. 그럼 하루에 한 번은 사장님 생각을 하면서 그럼 한번 발라볼게요. 이거는 그게 없네. 바로 써도 되네. 오! 향이 되게 베이비 파우더 향이다. 되게 나랑 어울리는 향이네. <laughs> 양심 없어. 그리고 립은 오! 맛있는 냄새나. 맛있겠다. 좋다, 좋다, 좋다. 요즘 입술이 엄청 건조해가지고 맨날 막 물어뜯고 그랬거든요. 근데 물어뜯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이거 바르고 손도 안 트고 입술도 관리하고 뽀송뽀송하고 촉촉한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이사장님 사랑합니다. 자, 그럼 이거 들고 이제 촬영해야지. 해야지.